교단의 아픔 섬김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기독교 한국침례회 총회장 후보 이욥 목사 인사드립니다. 섬김을 공약드린 바 교단의 변화를 굳게 약속합니다. 도약을 위해 확실히 준비하겠습니다. 교단과 학교를, 다음 세대를 섬김을 위해 확실히 약속하겠습니다. 목회자 섬김을, 교회와 목회 섬김을, 3,500개 교회 목사님들의 목회의 지평을 넓혀 가겠습니다. 총회장으로 세워주시면 충성되게, 뚝심있게, 진실되게 총회와 목사님들을 잘 섬기겠습니다. 준비된 총회장 후보 이욥 목사 기호 2번 목사님의 귀한 한 표를 절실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